2012년 인천에서 딸 그리고 사위 이 씨와 함께 살고 있었던 60대 장모 정여인은 맞벌이하는 딸을 대신해서 집안 살림과 어린 손녀의 육아를 도맡아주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아무래도 한 집에 살다 보니 사위와 격이 없이 지내긴 했지만 어느 장모답지 않게 사위 이 씨를 대하는 태도가 조금 달랐습니다. 보통 사위와 장모 하면 조금 어려울 수도 있는 사이잖아요. 그런데 이 두 사람은 전혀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렇다 해서 친근하게 친했던 것도 아니에요. 약간 장모와 사위 느낌이 아닌 시어머니와 며느리 느낌이었습니다. 아침에 딸이 출근하고 사위 이 씨가 딱 출근하려고 나오잖아요. 그러면 장모 정여인이 사위를 불러 세우는 거예요. 자네 잠깐 스탑, 일로 와봐. 그리고는 다짜고짜 출근하는 사위를 붙잡고 몸 수색을 시작합니다. 혹시나 사위가 꼼쳐놓은 돈은 없는지, 사위 수중에 돈이 있으면 장모가 다 가져가는 거예요. 왜? 내 딸은 한 푼이라도 더 벌어보려고 저 고생인데 이 돈 가져가서 뭐하게? 이 돈 가져가봤자 자넨 술이나 더 마시나? 그렇게 사위의 비상금까지 다 털어가는 거예요. 당연히 이런 상황에 사위 기분 좋겠습니까? 짜증나죠. 아, 뭐야, 우리 엄마도 안 건드리는데 지가 뭔데 난리야 라고 속으로 생각했겠죠. 이 사위 이렇게 당하고만 있겠습니까? 반대로 이 사위가 어느 날은 잔뜩 취해서 집으로 들어온 거예요. 들어오자마자 이 사위 이 씨는 바로 장모님 정여인 방으로 들어갑니다. 장모님, 제가 장모님 드리려고 선물 사가지고 왔어요. 자고 있는 장모님 깨워가지고 장모가 자고 있는 그 자리에다가 장모님 사랑해요 하면서 살아있는 미꾸라지를, 장모님, 저는 장모님이 해주신 추어탕이 제일 맛있어요. 장모님 이걸로 내일 추어탕 해주세요. 네? 추어탕 해주세요. 완전 술에 꽐라가 돼가지고, 아니 자다가 무슨 미꾸라지 봉변이에요. 장모 시꺼먼 거예요. 술김에 장모님과 또 한바탕 난리를 피운 사위. 그런데 이게 정말 술김이었을까요? 아니죠. 낮에 당한 게 너무 짜증나서 술에 취한 척 장모님 연맥인 거예요. 그런데 어느 날 사건이 하나 발생합니다. 이 장모 정여인이 5살이었던 손녀딸을 데리고 놀이터로 나온 거예요. 자기 혼자서도 놀이터에서 잘 노니까 그 노는 걸 한참 바라보다가 정여인이 잠깐 한눈을 팔았는데 그 사이에 손녀딸이 사라진 겁니다. 이 소식에 사위와 딸 난리가 난 거예요. 특히나 사위는 마음에 안 드는 장모를 모시고 사는 이유가 뭔데? 손녀딸 좀 잘 봐달라고 그나마 참으면서 모시고 사는 건데 이렇게 애까지 잃어버리고 막 열이 뻗치는 거예요. 사위와 장모, 딸까지 사방팔방으로 손녀딸을 찾아 나섰고 이때 어떤 낯선 남자가 내 딸의 손을 잡고 걸어가는 걸 발견한 겁니다. 너 이 새끼, 너 뭐야? 너 내 딸 데리고 무슨 짓 하려고 했어? 소리 지르고 멱살 잡고 난리를 치니 이 의문의 남자는 얘기합니다. 아니, 애가 혼자 있길래 집에 데려다 주려고 한 것뿐이에요. 어린 딸도 아빠 착한 아저씨한테 왜 그래? 아무 일도 없었어. 이렇게 되니 우야무야 상황은 끝이 나는데 그날 저녁 이 이씨 부부 사이에 싸움이 난 거예요. 이 남편 사위 입장에서는 앞서 말씀드렸지만 애 좀 잘 봐달라고 내가 진짜 장모님 마음에 안 드는 거 참아가면서 그래서 모시고 사는 건데 장모님이 우리 딸을 고아 만들 뻔했잖아요. 이제 불안해서 장모님한테 내 딸 맡기겠냐고. 내가 더 이상 장모님을 모시고 살 이유가 없잖아. 이렇게 된 거예요. 이 문제로 딸 부부가 방 안에서 소리소리 지르면서 싸우는데 이게 다 장모인 내 귀에도 들리는데 이건 뭐 나한테 나가라는 건가? 싶잖아요. 지금 뭐 하는 거야? 그래서 그날 사위와 장모 사이에도 큰 싸움이 난 겁니다. 그래서 지금 자네 나한테 나가라는 거야? 장모한테 집에서 나가라는 거냐고? 아니 그렇잖아요 장모님. 애 돌봐준다는 핑계로 집에 들러붙었으면서 그것도 제대로 못하면 더 이상 같이 살 필요가 없죠. 이렇게 되니 가운데서 이 딸은 또 기분이 상하잖아요. 당신 우리 엄마한테 무슨 말을 그렇게 해? 이 모든 상황이 장모 정여인 입장에서는 기가 차는 거예요. 나라고 지금 60이 넘은 이 나이에 식모살이 하고 싶어서 하는지 알아? 은혜도 모르고 기껏 한다는 소리가 그냥. 네, 잘 됐네요. 그럼 나가서 혼자 편히 사세요. 나가세요. 와, 사위가 장모한테 이렇게 막말을 퍼부으니 장모 정여인 억장이 무너졌겠죠. 딸, 너 당장 저 새끼랑 이혼해. 아, 사위라는 놈이 엄마한테 하는 꼬라지 좀 봐라. 저딴 놈하고 살아서 뭐해? 사위는 백년 손님이라는 말이 무색할 정도로 사위 이씨와 장모 정여인의 사이는 좋지 않았고 이때 계기로 둘 사이의 갈등은 극에 달했습니다. 그렇다 보니 장모 정여인은 자기 딸한테 차라리 이혼하라고 할 정도로 사위 이씨를 못마땅해 했어요.
내 남편과 우리 엄마 사이가 자꾸 이렇게 틀어지니 누가 또 힘들었겠습니까? 둘 사이에서 이 아내 역시 미치겠는 거예요. 남편과 엄마 사이에서 굉장히 힘겨운 결혼 생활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던 2012년 11월 16일 이 남편이 집에 딱 왔는데 애도 없고 아내도 없고 장모님도 없고 아무도 없는 거예요. 들어오겠지. 그런데 안 들어와. 전화해도 안 받는 거예요. 아니, 이 여자가 애까지 데리고 어디 간 거야. 연락도 안 되고. 혹시나 싶어 장모님에게도 전화를 했는데 장모님은 전원이 꺼져 있어. 그렇게 다음날이 밝았는데도 이 사람들이 안 들어와. 불안한 마음에 이 남편은 바로 아파트 관리실을 찾았습니다. CCTV 확인하려고. 그런데 그 CCTV 안에 이 아내와 장모 그리고 딸이 집 아파트 바로 앞에서 어떤 한 남자의 차를 타는 모습이 찍혀 있는 거예요. 이 새끼 뭐야? 왜 이 새끼 차를 타는 거야? 어디 가는 거지? 그런데 이 CCTV 속에 이 남자 어디서 본 것 같아. 낯이 익는 거예요. 아, 이 남자를 어디서 봤더라? 아, 그때 내 딸한테 접근했던 그 새끼 아니야? 내 딸 손잡고 가던 그 새끼 아니야? 이 새끼 계속 우리 가족 주변을 맴돌고 있었던 거야? 아, 이놈이 우리 가족을 어떻게 했구나. 그런데 이때 경비 아저씨가 얘기합니다. 저 남자 당신네 집 바로 윗집에 사는 남잔데? 놀란 남편과 경비원은 바로 윗집 이 남자의 집을 쳐들어갔습니다. 그 남자는 40대 유씨. 흥분한 이 사위 이씨는 네가 우리 가족 어떻게 했지? 우리 가족 어딨어? 멱살 잡고 난리가 난 거예요. 그런데 이때 이 유씨는 얘기합니다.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저는 그날 우연히 그 가족을 만나서 요 앞까지 데려다 줬을 뿐이에요. 이 유씨의 말은 진짜인 걸까요? 결국 이 사위 이씨는 아내와 자기 딸의 장모까지 모두 실종신고를 넣게 됩니다. 그리고 경찰 조사가 들어가는데 얼마 안 가 이들의 소재가 파악됐습니다. 이 씨의 아내 그리고 딸, 장모님이 있었던 곳은 대구의 한 모텔이었어요. 그런데 상황이 심상치 않았습니다. 이 씨가 현장에 딱 갔더니 아내가 막 울고 있고 현장에 119도 와 있고 바리게이트까지 쳐져 있고 지금 이거 뭐지? 정말 조심스럽게 아내와 장모가 머물렀다는 그 모텔의 방 안을 이 씨가 쓱 들여다봤는데 거기에 5살 내 딸이 숨져 있었습니다.
도대체 이게 무슨 상황인 걸까요? 바로 현장에 함께 있었던 장모 정여인과 이 씨의 아내가 경찰서로 연행됐습니다. 그런데 경찰이 어쩌다가 애가 그렇게 된 거냐 아무리 물어봐도 이 아내가 울기만 하는 거예요. 당신 딸, 당신 손녀가 죽었어요. 모텔에 외부 침입 흔적 전혀 없고 그 방에 같이 있었던 사람은 당신들 둘뿐이에요. 이게 무슨 뜻인지 아세요? 당신 둘이 가장 유력한 살해 용의자라는 겁니다. 솔직하게 다 얘기하세요. 경찰이 이렇게 다그치니 이 두 사람은 천천히 입을 열기 시작했는데, 와, 참 이 사건이요, 충격적입니다. 2012년도에 이 사건이 벌어졌는데 1년 전인 2011년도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이때는요, 이 장모 정여인이 딸 집에서 같이 안 살았어요. 그냥 딸 집에 왔다 갔다 하는 정도였단 말이에요. 그날도 그랬습니다. 이 정여인이 딸 집에 이제 저녁에 반찬 가져다 준다고 들렸는데, 아니, 사위는 술에 취해 있고, 내 딸, 우리 딸은 얼굴에 멍이 들고 피까지 흘리면서 어렸던 손녀딸을 안고 울고 있네. 술 취한 사위에게 폭행을 당한 딸의 모습을 보게 된 겁니다. 이 장모 입장에서 얼마나 억장이 무너졌겠습니까? 너 이게 다 뭐야? 그런데 이때 딸은 얘기합니다. 엄마, 우리 딸 좀 데리고 나가줘. 애가 많이 놀랬을 거야. 그래서 이때 이 장모가 4살 정도로 어렸던 손녀딸을 데리고 집을 나온 거예요. 그리고 바로 위층으로 올라간 겁니다. 위층 문을 두드린 거예요. 그때 그 집에서 나온 사람이 유씨였던 겁니다. 총각, 우리 좀 도와줘요. 그날 이후 사위 이씨가 폭력을 휘두를 때마다 손녀딸을 데리고 유씨의 집으로 몸을 숨기게 되면서 유씨와는 가까워졌던 거예요. 이 사위 이씨는요, 평소에는 전혀 폭력성이 없고 착하디 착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술만 마시면 사람이 돌변하는 거예요. 술만 마시면 그렇게 내 딸을 때려. 그리고 다음날이 되면 미안하다고, 내가 미쳤던 것 같다고, 용서해달라고 막 싹싹 빌고, 이게 반복인 거예요. 처음에는 이 엄마 정여인 같이 안 살았어요. 그런데 이 모든 사실을 알고 나서 얼마나 걱정이 됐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손녀딸을 핑계로 같이 살게 됐던 거예요. 그러면서 관리를 하기 시작한 겁니다. 이 사위가 평소에 술만 안 마시면 천사야. 그런데 술만 마시면 애가 개가 되니까 술을 못 마시게 하려고 혹여나 이놈이 비상금을 어디 숨겨놓고 그 돈으로 술 마시고 들어오진 않을까 싶어서 비상금을 다 찾아내고 술을 못 사 마시게끔 잔소리하고 했던 거예요. 거기다가 이 장모 입장에서 내 딸이 사위한테 맞고 산다는 걸 알았을 때 얼마나 이게 가슴이 찢어졌겠어요. 미치죠. 그러니 당연히 엄마는 딸한테 이혼하라고 수도 없이 얘기했습니다. 어느 엄마가 이걸 참고 살라고 하겠어요. 당장 이혼하라고 하지. 당장 이혼해. 왜 그렇게 살아? 하지만 이 딸 절대 이혼은 안 된다는 거예요. 왜? 우리 딸 때문에. 엄마, 우리 딸 애비 없는 새끼로 키우고 싶지 않아. 그런데 딸의 이 말조차 이 장모의 가슴을 후벼 파는 거예요. 내가 그렇게 살아왔는데 내 딸도 그렇게 살고 있네. 이 장모 정여인 역시도 남편이 가정폭력을 엄청 했던 거예요. 나도 남편한테 미친 듯이 맞고 살았는데 정말 갈라서고 싶었는데 자식들 때문에 그 지옥의 시간을 다 참고 견디며 살아왔단 말이에요. 그런데 내 딸도 나처럼 살고 있어. 딸은 엄마 팔자를 따라간다더니 어쩜 이렇게 똑같이 따라가는지. 내가 그때 얼마나 힘들었는데. 엄마 입장에서 자기가 겪었던 고통을 딸이 똑같이 겪고 있다는 그 사실에 견딜 수가 없었던 거예요. 결국 어머니는 딸의 가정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대책을 찾기 시작합니다. 그러다 2012년 11월 16일 정여인은 딸에게 제주도로 여행을 갔다 오자 제안합니다. 2박 3일로 갔다 오자고. 그렇게 엄마, 딸, 손녀딸까지 3명이 집을 나온 거예요. 그러다 아파트 바로 앞에서 도움을 줬던 윗집 남자 유씨를 만난 겁니다. 어디 가세요? 아, 우리 어디 좀 다녀오려고요. 아, 그러세요? 그럼 여기 앞까지 제가 태워드릴게요. 그 모습이 CCTV에 찍혔던 거예요. 그렇게 제주도에서 재미있게 놀고 이 세 여자는 울산의 친척집에 들렸습니다. 그 후에 다시 대구로 이동을 해요. 그리고 그곳에서 숙박업소를 잡게 되는데 이때 이 딸이 엄마, 나 우리 딸 내일 먹을 것 좀 간단하게 사올게. 이렇게 된 거예요. 어, 그래, 다녀와. 그렇게 그 모텔에 정여인과 잠이 들어있는 5살 손녀딸만이 남게 됐습니다. 잠들어 있는 손녀를 빤히 쳐다보는데 정말 여러 가지 생각이 드는 거예요. 사위의 주먹질과 발길질 속에서 비명을 지르던 내 딸의 모습, 그리고 자기가 남편에게 맞고 있던 모습. 너만 없으면 돼. 너만 없으면 내 딸 행복해질 수 있어.
그래서 딸이 잠깐 자리를 비운 사이에 저녁 7시쯤 이 장모 정여인이 잠들어 있었던 어린 자기 손녀딸을 목을 졸라 살해한 겁니다. 경찰 조사에서 정여인은 딸과 사위의 불화가 자기 손녀딸 때문이라고 생각을 해왔고 사위에 대한 증오심으로 외손녀를 살해했다고 얘기했는데요. 내 딸이 불행하게 사는 모습에 화가 나서 우발적으로 죽였다고. 사위도 너무 밉고 너만 없으면 내 딸이 그놈과 헤어질 수 있는데 너 때문에 내 딸이 이혼도 못하고 계속 맞고 산다. 네가 있으면 내 딸 계속 그놈한테 맞고 살아야 된다. 너만 없으면 내 딸 행복해질 수 있다. 아니, 아무리 그래도 같이 사는 동안 이 정여인이 자기 외손녀를 돌봐줬단 말이에요. 한창 5살, 4살 정도는 애교도 많고 이쁠 나이인데 딸이 행복해질 수 있는 방법이 꼭 그것밖에는 없었던 걸까요? 다른 방법 분명히 있었을 텐데. 이 딸 입장에서는 자기 엄마가 내 딸을 죽인 건데 오히려 더 지옥 같은 생활이 이어지지 않았을까요? 갑자기 내 엄마는 살인자가 되어 있고 내 딸은 죽었어. 이 정여인의 변호인 측은 사건 당시 정여인이 정상적인 멘탈이 아니었다, 심신 상태가 좋지 않았다라고 주장했어요. 하지만 재판부에서는 정여인이 외손녀를 살해한 범행의 방법이나 내용, 범행 전후 행동 등을 종합하면 범행 당시 정신질환이나 심신상실의 상태였다는 변호인의 주장은 받아들일 수 없다라며 외손녀를 살해한 혐의로 정여인에게 징역 6년을 선고했다고 하는데요. 너무 안타까운 사건입니다. 분명히 다른 방법이 있었을 텐데. 그래서 오늘은 화도 나고 너무 준비하면서도 마음이 아팠던 2012년 벌어진 한 사건을 가지고 왔습니다.